주님, 저희가 이 월요일 새벽에 주 앞에 깨어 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의 영혼을 깨우시사 이 세상에서 사망의 잠에서 깨어나게 하시며 주님, 주께서 이끄실 수 있는 저의 삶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가 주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기도하며 주를 바라나이다. 주님, 저희가 주 앞에 있나이다. 주님, 저에게 귀를 기울이며 주의 말씀을 듣기를 기도합니다. 저희가 눈을 열어 보아야 될 것을 보게 하옵소서. 눈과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저희의 눈과 귀를 할례를 받게 하시사 새롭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우리 삼십육 절부터 우리 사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십육 장 삼십육 절부터, 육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혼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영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 오늘 월요일 새벽에 저의 이 말씀을 소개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오늘 새벽에 제가, 제가 잠을, 잠을 자다가 좀 늦게, 늦게 왔어요. 보통 때는 이, 이 네 시 반 전에 오게 되는데 오늘은 늦었습니다. 제가 지난주 이 토요일 날 버지니아, 버지니아 토요 모임을 방문하고 오느라고 여섯 시간 동안 운전을 했죠. 오랜만에. 서울, 부산 정도 거리죠. 여섯 시간을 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주일을 지나서 제가 저녁에는 바로 일찍 잠이 들었어요. 그 잠을 충분히 잤죠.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오늘 월요일 날 잠을 깨자마자 꿈을 꿨어요. 그 꿈은 이 전쟁 중에 이 적이 쳐들어오기 직전인데 잠을 잠이 잔 거예요. 잠을 잔 거예요. 왜냐하면은 공격이 일어나고 이 뭔가가 총알이 날라오고 그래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긴장한 상태에서 왜 아무 공격이 없지? 그러면서 이렇게 방어 속에 있으면서 아무 일도 없으니까 잠이 들었어요. 잠 중에 잠이 든 거예요. 곧 적이 쳐들어올 텐데 이상하다. 이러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잠 속에, 잠 속에 또 잠이 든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월요일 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게 확실하다. 그전에는 제가 어저께 주일날 그, 그 토요일 저녁에 어, 여섯 시간을 버지니아에서 운전하고 왔기 때문에 그런가? 근데 몸이 피곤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충분히 잤거든요. 아무리 여독이 있다 그러지만은 이상하다 그랬습니다. 왜 이것을 다시 살피게 됐냐면 하나님께서 정말 저에게 깨어 있으라 이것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그런 꿈을 꾸게 된, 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저를 지금 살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보게 되었어요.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전날 밤 이, 이야기죠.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전에 겟세마네에서 보이신 것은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육 절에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어, 그들은 지금 제자들에게 앉아 있으라고 말했습니다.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그런데 주님의 모습은 어, 고민하고 슬퍼하셨습니다. 주님의 모습이 지금 고민하고 슬퍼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어, 대한민국은 어떤 상황이죠? 한국이 나라가 많이 어렵잖아요. 어느샌가 한국의 많은 영역은 중국이 홍콩을 탐을 냈듯이 대한민국을 탐내고 있는 거를 이제서야 드러났어요. 대한민국은 정말 어려워요. 중국에게 많은 것을 지금 열림을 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론 부패한 정치가들, 그들이 중국에서 뇌물을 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그런 불의한 일들로 인하여 지금 중국은 중국의 어두운 돈에 의해서 그리고 탐욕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이런 나라 상황에 어, 대통령은 감옥에 가 있는 어려움 속에서 놀랍게 어, 탄핵을 당한 대통령은 지금 새벽 네 시에 깨어서 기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놀랍게 어, 탄핵을 당한 대통령은 네 시에 깨어서 기도하고 있어요. 나라는 어려워지지만 놀랍게 어, 탄핵을 당한 대통령은 아니에요. 어느 대통령이 새벽 네 시에 기도하며 말씀을 보는 대통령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들도 어, 그렇게 탄핵을 당한 대통령이 새벽 네 시에 기도하게 된 것처럼 우리들도 이 세상의 나라의 상황과 이 시대의 상황 속에서 주께서 깨어 있으라는 말씀 앞에 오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월요일 날 새벽 기도를 할 수 있게 됨으로 말미암아 또한 이 시대에 대해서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내 혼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개역개정 성경은 마음이라고 돼 있지만 그건 오역이에요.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은 내 혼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홀로 땅에 얼굴을 대시고 기도하면서 말씀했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소서. 성경에 잔이라고 말하는 것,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소서. 이 잔이라는 것은 어, 이 고난의 잔이, 잔을 가리키죠. 예. 살면서 우리 속에 교회를 주님께서 깨어나게 하기 위하여 잔을 마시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교회들의 핍박이 올 때요, 오히려 깨어서 그 잔을 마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중국의 교회 워치만니는 중국이 공산화될 때에 그 교인들은 본토에 핍박이 시작되고 있을 때 다들 말렸습니다. 대만에서 본토로 가지 말라, 말라고 권했습니다. 근데 그는 정말 그 잔을 마셨어요. 워치만니는 중국 본토로 가자마자 그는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거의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사이에 그 강제노동 수용소에서 죽었습니다. 그분은 어, 그렇게 죽음이 다가오는 줄 알면서도 가자마자 십오 년 이상 공산당의 강제노동에서 그는 그 잔을 마셨습니다. 놀랍게 그는 그런 순교의 죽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온 땅에 그의 메시지는 살아있습니다. 예, 워치만니의 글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한국은 이 정통 교단에 의해서 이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에게 비판을 당하고 있지만 고난받는 지역에서는 아닙니다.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도 그 워치만니의 글을 많이 인용했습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라는 책을 쓴 코리 텐붐 여사도 워치만니를 인용합니다. 그러니까 고난받는 지역에서는 오히려 핍박이 있는 지역에서는 이 워치만니의 글은 더 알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하는 이유는 이 잔 때문이에요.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지금 잠, 잠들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와 한국의 나라는 부요해지고 지금 잘 살잖아요. 지금은 북한에서 깨어있는 탈북민들도 다 알아요. 한국이 잘 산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탈북이, 탈북하는 경우 이 가정, 과정이 많이 어려워졌죠. 물질적으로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그런데 한국은 오히려 교회가 지금 빈약해요. 한국 교회는 저녁 예배도 사라지고 그리고 금요 찬양도 빈약하게 되고 있죠. 옛날에는 금요 찬양이 아니라 금요에, 금요일 날이면은 철야 기도했던 기억이 나요. 한국 교회는 이제 기도원들도 많이 식어지고 사람들이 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느샌가 점점 한국 교회는 물질의 풍요로움 속에서 잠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이 몇 년 동안에 어, 이 전염병 때문에 이런 이유로 예배를 못 드리게 되는데요. 그 이, 삼 년 동안에 많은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실제로 신앙이 잠들게 된 것이죠. 주님은 오늘 이 월요일 새벽에 주님은 이런 상황 속에서 말합니다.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팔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되 내 혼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 지금 혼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기도하고 있는 거죠. 기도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이런 상황입니다. 사십 절을 읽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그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 이 열두 제자 중에서 베드로에게만 말씀하셨어요. 그 상황 속에서 주님은 그 속에서 베드로를 지적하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그들은 예수님이 기도한다고 하는 동안에 제자들은 잠이 들어버렸어요. 저는 오늘 살면서 이 새벽에 이런 꿈을 꾸고 잠을 잔 적은 처음이에요. 어떻게 새벽 기도를 시작되는 시간에 잠이 들었어요.
전쟁 중이에요. 전쟁 중인데 왜 총알이 안 날라오지? 왜 폭탄이 안 날라오지? 이 질문 속에서 오히려 나는 잠이 들어버렸어요. 꿈 중에 잠이 든 거예요. 어떻게 전쟁이 시작되기 전인데 생각이 온통 왜 총알이 왜 안 날라오지? 왜 폭탄이 안, 안 날라오지? 이러다가 잠이 들었어요. 이 새벽에 주님이 보여주신 것은 전쟁이, 전쟁이 시작되고 있는데도 사람이 잠을 들 수 있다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알, 알고 있는 시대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그 주님께서 이 상황 속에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분명해요. 여러분, 이 연말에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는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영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놀랍게 이 이야기 중에요, 깨어 있으란 말을 몇 번이나 하죠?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읽습니다. 이에 말씀하시되 내 혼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나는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우리 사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지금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근데 그들은 잠이 들었습니다. 잠이 들었을 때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우리가 주기도문을 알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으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겨울에 저는 이 겨울 때, 때마다 이 연말에 어, 전 늘 해마다 요한계시록을 보게 됐어요. 주님이 저에게 그런 습관을 주셨어요. 그것은 어, 제가 이 청년기에 주님이 어느 날 요한계시록을 보게 하셨습니다. 한 여름밤이었습니다.
여름에 어, 주님이 말씀으로 인도하셨는데 그때 요한계시록이 처음 열렸어요. 그 이후에 요한계시록 책을 볼 때마다 한 권씩 한 권씩 보게 된 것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책만 한 지금 한 이삼십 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요한계시록도 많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요한계시록에 대한 책이 몇 권 없었어요. 근데 지금 한국 교회에서 출판되고 있는 요한계시록 책은 아주 많아요. 감사한 게 요한계시록에 대한 책자들은 아주 많이 늘어났어요. 감사한 일이죠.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깨어있는 사람들은 더 많이 늘어난 것이죠. 여러분, 겨울이면은 이 요한계시록, 이 마지막 때에 깨어있는 교회와 함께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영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님이 이 죽기 직전에, 체포되기 직전에 하신 말씀이죠. 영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영은 원한다는 거예요. 영은 원하는데 육신이 약하다는 거예요. 한글 성경은 마음은 원이로되 돼 있지만 아니에요. 이건 단어를 고쳐놨어요. 왜냐하면은 삼십팔 절에 혼이 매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그 혼이란 단어인데 저것도 마음으로, 영은 원이로된데 이것도 마음으로, 둘 다 마음이란 단어로 번역한 것은 영과 혼을 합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읽으면 우리 헷갈리게 됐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거예요. 내 혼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베드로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영은 원이로되. 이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하는 거예요. 네 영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라고 말씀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은 원해요. 근데 육신이 약해요. 이 상태, 이것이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영은 원하는데 우리들이요, 우리들이 속에서 우리 영은 원해요. 더 기도해야 되는데 라고 하지만 깨어있지를 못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이 저에게 이 잠에 대해서 깨어있으라고 간곡하게 꿈으로 말씀하신 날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의 마지막 구절인데요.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오 장 이 절입니다.
구약 성경 구백육십삼 페이지인데요. 아가서 오 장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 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이것이 깨어있는 자의 모습을 보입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내가 몸은 잠자고 있는데 마음은 깨었는데, 파수꾼처럼 깨어있는 사람들, 주님이 이 새벽에 우리를 초대합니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 이슬이 가득하였다. 밤새 잠을 자지 않은 거예요. 밤 이슬이 가득하였구나. 이 주님의 모습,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는 다 보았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습니다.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셨지만 부활은 막달라 마리아가 홀로 무덤에 갔을 때만 보여주신 것처럼, 여러분 깨어서 재림의 주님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염려와 근심으로 인하여 잠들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의 절망과 실망으로 인하여 잠들지 않게 하옵소서. 오히려 실망과 염려와 사람들에게 거절당함과 주님 이런 외면당함으로 인하여 오히려 깨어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새벽 제단이 절망과 실망과 고통 속에 깨어있는 자들에게 흡족한 은혜를 얻는 새벽 제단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이제 기도할 때에 주의 성령이여 이 연약한 육신을 깨어 있게 하시사 주님 기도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리자얼수의 하나님, 조지 밀러의 하나님, 하이드의 하나님, 주님 저희가 기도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기도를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